안녕하세요. 로또리치 기술연구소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지난 918회 추첨 결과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제 다가올 919회 추첨에서 어떠한 이제 데이터들에 좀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 텐데요. 네, 우선은 지난 918회 당첨번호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 918회 당첨번호는 7번, 11번, 12번, 31번, 33번, 38번, 그리고 보너스 번호가 5번이었는데요. 네, 우선은 그렇게 이제 보면은 이제 저합계 선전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리고 침묵을 지키는 영끝 이렇게 좀 두 가지 특징을 잡아봤는데, 사실 당첨번호만 딱 봤을 때 이렇게 감이 오는 내용들은 아니에요. 예, 사실 저합계가 뭔지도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테고, 지금 영끝이 안 나왔다고는 하는데 안 나온 끝수가 영끝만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 0으로 끝나는 번호가 지금 없으니까 좀 눈에 안 익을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좀 이에 관련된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저합계 선저에 대해서는 좀 자세히 알아볼 거고, 먼저 영끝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간단하게 하고 넘어갈 텐데요. 이번 918회에서 출연 실패한 부분, 출연에 실패한 부분, 그리고 연속 전멸, 이렇게 좀 크게 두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영끝 같은 경우는 이제 번호가 4개죠. 예, 10번, 10번, 20번, 30번, 40번 이렇게 번호가 4개인데, 이론적 출연 이제 기대치가 0.53개, 이렇게 되고, 이론적 출연 확률이 대략 한 40%, 44% 정도 됩니다. 예. 이제 그런데 이제 2020년 들어서는 전멸 비율이 지금 78%죠. 예. 27회 중에서 21회에서 지금 전멸을 하고 있고요. 예. 굉장히 좀 많이 전멸하고 있죠. 예. 출연은 지금 6번밖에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예. 두 개 출연한 회차 딱 한 번 있고, 한 개 출연한 거 5번, 그리고 이제 910회부터 지금 918회까지 두 달 넘게 지금 출연이 없죠. 예. 두 달, 예. 두 달 넘게 출연이 없고, 영끝 같은 경우는 좀 최근 들어서 많이 좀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예. 이런 부진이 사실 올해만 이런 건 아니고, 작년 하반기쯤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좀 부진한 결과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사실 영끝이 그동안 좀 어떻게 보면은 7끝과 더불어서, 이제 6끝에서 0끝 사이에서는 좀 자주 출연하는 그런 끝수였는데, 지금 요즘에 계속해서 좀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지금 8끝에 좀 강력한 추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지금 출연 순위가 0끝, 지금 출연 순위가 7끝, 0끝, 8끝, 9끝, 예, 9끝이 아니죠. 6끝이죠. 예, 6끝, 9끝. 요렇게 지금 6끝에서 0끝까지 이렇게 순위가 되어 있는데, 8끝이 뭐 작년하고 뭐 재작년 이렇게 좀 많이 출연을 기록하면서 많이 따라잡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출연 횟수가 지금 0끝하고 지금 3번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예, 아마 8끝이 좀 더 선전을 보이고, 그리고 뭐 이렇게 0끝이, 예, 계속해서 이제 침묵을 보인다면, 예, 뭐 순위가 바뀔 수도 있겠죠. 예. 특히 지금 뭐 0끝이 올해, 예, 2020년 들어서, 예, 유일하게 지금 한 자릿수 출연을 기록 중이라고 되어 있는데, 10개 끝수 중에서 지금 한 자릿수 출연을 기록하고 있는 끝수가 0끝밖에 없습니다. 예. 뭐 이런 부분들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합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텐데요. 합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정의는 간단합니다. 예, 6개 번호, 예, 당첨 번호 6개, 예, 전부 다 합한 값이죠. 예, 총합이고, 뭐 간단한데 비해서 이제 그 데이터의 분류가 너무 좀 세분화가 심해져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좀 자주 쓰이는 데이터는 아니에요, 사실. 예. 그래서 이제 편의상 뭐 합계를 이렇게 나누기도 하는데, 뭐 구간별로 나누는 경우도 있고, 뭐 이제 뭐 고합계, 저합계, 이번 시간에 살펴볼 고합계, 저합계로 나누는 경우도 있고요. 예. 뭐 이번 918에 이제 합계는 132, 그리고 뭐 917에, 예, 이번 918에 합계는 132, 그리고 917에 대비해서 이제 11 증가했다. 뭐 이런 부분들 뭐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고, 그리고 이제, 예, 주로 살펴볼 내용, 예, 이론적 기대치. 합계는 이제 이론적 기대치가 138입니다. 예, 전체 데이터가 이제 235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론적 기대치가 딱 정중앙이죠. 예, 21부터 255이기 때문에, 예, 정중앙에 위치한 값이고요. 실제로 이론적 출현 확률도 가장 높은, 예, 데이터입니다. 뭐 이제 이렇게 기대치가 138인데, 이런 기대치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138이나 이제 138보다 큰 값들, 예, 요런 값들은 이제 고합계라고 이제 정의를 하고요. 이제 138에 미치지 못하는 값들, 이제 137 이하, 요런 값들은 이제 저합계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이제 이번 추천 같은 경우는 132이기 때문에, 예, 저합계가 출현을 한 거죠. 사실 저합계, 고합계를 살펴보기에 앞서서 뭐 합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뭐 고저의 영향을 받는 합계 이렇게 돼 있죠. 실제로 이제 고저, 예, 고번호하고 저번호, 예, 여기 정의가 되어 있죠. 예, 고번호하고 저번호의 차이. 요 이제 아무래도 높은 번호가 많이 출현할수록 뭐 합계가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번호, 저번호의 출현 비율, 뭐 출현 관계에 따라서 합계의 변화가 관측된다, 이렇게 정의되어 있고요. 실제로 이제 고번호, 저번호, 예, 그러니까 고번호의 출현에 따라서 뭐 이제 합계가 어느 정도 증가하는지 뭐 이런 부분들, 예, 상관성이 굉장히 높다. 뭐 이렇게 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뭐 반대로 생각하면 이제 저번호가 늘어나면은 합계는 감소하니까 이제 합계와 이제 뭐 저번호의 상관계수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예.
그리고 이제 요 고 3대3 저, 예, 요 고 3대3 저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고합계와 저합계의 출연이 나뉘는데요. 뭐 이제 경계선이 138이니까, 예, 뭐 요쪽 주변 지금 기록하고 있겠죠. 예. 뭐 실제로는 이제 고 3대3 저도 이제 고번호가 하나 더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3대3 저면 이제 저번호가 약간 더 많이 출연한 거기 때문에 실제로는 약간 뭐 저합계라고 볼 수도 있는데 뭐 크게, 예, 뭐 중요하진 않고요. 뭐 전체 추첨 기준 뭐 이렇게 정의되어 있는데, 실제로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예, 뭐 지금 4번 차이 나죠. 예, 4번인데 뭐 이씨의 이론적, 예, 기대치 이렇게 돼 있죠. 1.3%. 예, 뭐 요거에 비해서는 지금 차이가 좀 적게 나고 있는 거고요. 뭐 저합계가 아무래도 뭐, 예, 요즘 들어서 좀 많은 출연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좀, 예, 뭐 이런 결과들이 계속 된다면 저합계가 좀, 예, 역전을 할 수도 있어 보이고, 예, 뭐 그렇습니다. 뭐 연도별로 살펴보면은 지금 뭐 이렇게 사실은 뭐 저합계가 약간 더 많이 출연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연도별 출연 경쟁에서는 지금, 예, 뭐 동률이죠. 예, 총 이제 2002년을 2003년을 포함하고, 예, 4번밖에 없으니까 뭐 이렇게 포함했을 때 뭐 결과를 살펴보면 뭐 고합계와 저합계가 이제 똑같이, 예, 7개 해에서 각각 좀 우위를 보였고요. 뭐 3개는 이제 동률입니다. 예, 뭐 동률이 생각보다 좀 자주 출연하지 않았는데요. 뭐 최근 이제 몇 년 동안 결과를 살펴보면 2006년에 좀 이제 고합계가 좀, 예, 저점을 찍었었어요. 예. 뭐 여기 지금 적혀 있지만, 예, 출연 비율이 40%도 미치지 못했죠. 예, 고합계가 지금 60% 넘었으니까. 근데 이제 2019년까지 출연이 이렇게, 예, 출연 비율이 계속해서 좀 상승을 했죠. 예, 고합계가 뭐 최근 몇 년 동안은 좀 이렇게 상승세를 보이고 있었는데, 뭐 올해는 좀 다릅니다. 예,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저합계가 훨씬 더 많은 출연을 기록하고 있죠. 예, 저합계가 지금 63% 이렇게 출연하고 있는데, 사실 차이가 좀 굉장히 좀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올해 이제 사례가 이제 27회 진행됐는데, 이것 중에서 이제 17회, 예. 사실 뭐 7회 차이잖아요, 지금. 예, 7회 차이면은 고합계가 지금 7회 연속 출연을 기록해야지 이제 간신히 이제 동률을 맞추는 건데, 사실 뭐 거의 출연 확률이 50%인 상황에서 이제 7번 연속 출연하는 것도 뭐 쉽지 않기 때문에, 뭐 고합계가 이제 추격을 한다고 해도 뭐 쉽게 이제 쉽게 따라잡기는 좀 어려워 보이고요. 실제로 봤을 때는 이제 뭐 실제로 이제 2010년, 2020년 결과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결과가 좀 장기적으로 좀 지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뭐 최근 10회를 기준으로 봐도, 예, 지금 저합계가 7대3 우위, 예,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 뭐 최근 10회 제외하게 되면 이제 7회 빠지고 3회 빠지니까 10대 7이겠죠. 예. 사실 뭐 10대 7이어도 지금 이제 이게 58.8%니까, 예, 거의 6대 4에 가까운 비율이고, 뭐 어떻게 보면은 이런 비율이, 예, 어떻게 보면은 올해 한 4월, 예, 5월 넘어오면서 계속해서 이제 몇 달 동안 유지되어 있다. 뭐 이렇게, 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제 고합계하고 저합계, 저합계가 올해 좀 많이 출연하는 부분들, 뭐 저합계가 많이 출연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이제 저번호에도 좀 눈길을 주셔야겠죠. 뭐 이렇게 올해 출연 결과는 이런데, 사실 뭐 저합계가 출연했을 때 그 이후의 출연 빈도, 요 부분은 좀 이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확실하게. 예. 아무래도 좀 지금 공색별 뭐 출연 비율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좀 특이하죠. 좀 많이 튀죠. 예. 보통 제가 뭐 이제 이렇게 그 전에 다른 데이터들이 출연했을 때 그 이후 출연 결과들, 뭐 이런 결과들 했을 때 거의 지금 적어봐야 90% 초반, 80% 후반 이랬는데 지금 노란공 지금 73.5%, 예. 좀 이론적 기대치 대비해서 굉장히 좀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회색공하고 녹색공은 117%, 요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노란공 같은 경우는 지금 최다 출연 번호가 4번, 5번인데 뭐 출연 횟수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8회입니다. 예. 8회니까 지금 이론적 기대치보다 약간 많은 거죠. 예. 그리고 8번하고 9번이 지금 3회 출연 후 최소 출연, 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파란공 같은 경우는 이제 기대치 대비해서 거의 비슷한 출연을 보이고 있는데요. 예, 19번이 10회 출연, 그리고 12번이 4회 출연 후 최소 출연입니다. 빨간 공 같은 경우는 좀 복잡하죠, 지금. 예, 뭐 최저 출연도 많고 최소 출연도 많은데, 뭐 동률인 번호들이 좀 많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정의되어 있고, 뭐 21번, 28번, 30번, 그리고 여기 4개, 예, 22, 23, 26, 27. 지금 보면은 빨간 공 같은 경우는 좀 편차 작죠. 예, 최다 출연 번호가 9회, 최소 출연 번호가 5회입니다. 예, 차이가 좀 적다 보니까, 예, 뭐 이런 부분이 좀 관측되는 것 같고, 이제 회색공 같은 경우는 이제 이론적 기대치에 비해서 117% 굉장히 많이 출연하고 있죠. 예. 뭐 이제 19번이 13회 출연 후 최다 출연, 그리고 37번이 3회로 최소 출연입니다. 좀 아무래도 다른 공색보단 좀 편차가 큰 모습인데, 예, 뭐 이런 부분도 좀, 예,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녹색공 같은 경우는 이제 회색공하고 비슷하게 이제, 예, 기대치에 비해서 117%, 예, 많이 출연하고 있는데, 43번이 최다 출연, 그리고 41번이 최소 출연입니다. 이렇게 뭐 공색별로 좀 결과를 살펴봤는데요. 전체 번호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제 이렇게 두 개, 예, 39번, 43번, 그리고 32번, 19번, 예, 뭐 이렇게 이제 최다 출연을 기록하고 있고요. 32번 같은 경우가 지금 39번에 좀 그늘에 가려가지고, 예, 뭐 조명을 못 받았는데, 예, 최다 출연 번호 기준으로 했을 때는, 예, 지금, 예, 3위를 기록하고 있는 번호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최소 출연 번호는 이제, 예, 8번, 9번, 37번이죠. 예, 이렇게 세 개. 예. 뭐 이렇게 좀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뭐 전반적으로 살펴보면은 노란공, 파란공의 출연이 좀, 예, 부족하고, 회색공, 녹색공을 위시한 좀 높은 번호들, 고번호들이 좀 많은 출연을 기록하고 있죠. 뭐 이런 부분을 이제 뭐 기타 데이터를 좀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네요. 예. 노란공하고 파란공이 지금 좀 아까 말씀드렸죠. 예, 좀 부진한 출연, 그리고 회색공, 녹색공이 좀 많은 출연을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이제 뭐, 예, 저합계 출현 이후 데이터를 보면은 실제로 고번호가 기대치 대비해서 지금 12.2% 더 많은 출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번호가 이제 12.7% 좀 부족한 출현을 보이고 있고요. 뭐 실제로 이제 출현 뭐 횟수나 이런 걸 차이로 보면 훨씬 더 차이가 크겠죠. 예. 지금 요거는 지금 87% 선이고 요건 지금 112%니까, 예. 차이가 좀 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가올 919에서 이제 고번호와 저번호의 이런 기대치 차이, 예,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고, 끝수 같은 경우는 이제 9끝이, 예, 기대치에 비해서 좀 가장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예, 127.5%. 예, 그리고 7끝이 67.5%로 좀 거의 뭐 절반 수준이에요. 예, 지금 뭐 거의 2분의 1, 예, 이렇게 봐도 될 것 같고, 실제 출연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제 4끝이 36회, 예, 최다 출연. 그리고 뭐 지금 뭐 2끝, 3끝도 좀 많이 출연하고 있고, 아까 언급된 요 9끝, 9끝도, 예, 좀 괜찮은 출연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뭐 소출은, 예, 여기서 보셨듯이 7끝이죠. 예. 지금 7끝 같은 경우는 뭐 기대치 대비해서 비율로 보면은 9끝의 2분의 1 수준이고, 예, 실제 출연을 기준으로 봐도, 예, 4끝에 지금 2분의 1 수준이죠. 예. 7끝이 사실 좀 많이 출연하는 끝수긴 한데, 예, 유독 좀 저합계가 출연했을 때 그 이후 추첨에서는 좀 힘을 못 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아무래도 지금 뭐, 예, 지금 앞에서 언급된 이제 최소 출연 번호에 위치한 37번, 그리고 뭐 27번도 지금 빨간 공에서 지금 최소 출연이었죠. 그리고 뭐 지금 7번이나 뭐 17번도, 예, 지금 이론적 출연 기대치에 충족하는 번호가 하나도 없어요. 7끝에는. 예, 지금 5회, 5회, 뭐 5회, 3회 이런데, 뭐 기대치를 충족하는 번호가 전혀 없다 보니까 뭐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최소 출연을 기록한 게 좀 당연하다고 볼 수 있겠죠. 예. 뭐 그렇기 때문에 좀 뭐 이렇게, 예, 7끝, 예, 이렇게 부진한 모습을 보이는 7끝, 그리고 뭐 좋은 모습을 보이는 이제 뭐 2끝, 3끝, 4끝, 뭐 9끝, 뭐 요 정도. 그리고 뭐 전체 번호 기준으로 했을 때 뭐 다출을 기록하는 번호, 그리고, 예, 설명드린 고번호의, 예, 기대치 대비, 예, 다수 출연, 예, 뭐 이런 부분들은 이제 다가올 919회 추첨, 예, 대비해서, 예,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분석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